샬롬, 지심 정경호 목사입니다. 우리 일천번제기도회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복된 주일 잘 보내셨죠? 예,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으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는 이제 오늘 이제 시편 119편 15절 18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길을 주의하라 하는 그 메시지를 가지고 본문의 말씀을 잠시 살피고자 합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 15절 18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이제 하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히브리어 하가 하지만 말씀을 기본적으로 묵상한다는 것은 말씀을 읽으면서 그 안에서 다가온 한 말씀을 주님 앞에서 반복해서 되새김한다, 그러니까 반추한다 하는 거잖아요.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을 보통 이제 묵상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에 우리 한국의 조상들도 천자문 이렇게 서당에 가면 하늘 천 따지 거무련 누루왕 지부집주 이렇게 이제 음률에 따라서 작은 소리로 읊조리면서 책을 이제 익혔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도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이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반복하면서 나가는 것, 그것을 이제 묵상의 출발점, 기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기도의 기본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또 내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만 그게 이제 내 심령 가운데 성령 안에서 울려 퍼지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영혼 가운데서 울려 퍼지기 시작하면 그 안에 보여지는 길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들은 수없이 많죠. 삶을 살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에 이렇게 갈림길이 우리에게 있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할 것인지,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은 누가 하냐면 우리 자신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시고 또 물질을 허락하시고 여건을 허락하시고 환경을 허락하시는데 모든 것을 허락하는 가운데서 선택은 우리 자신의 몫이기 때문에 그 선택에 대한 결과도 우리 자신의 몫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선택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죠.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길로 걸어갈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냐, 어떤 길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우리 자신의 인생의 모든 방향성과 삶의 모습이 결정이 되어지고 또 영적인 열매도 그렇게 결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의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또 기도를 할 때, 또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작은 소리로 읊조리라. 그러면 주님께서 길을 보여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것, 한 말씀이 감동으로 다가왔을 때 그 말씀에 머물고 그 말씀을 되새김하고 그 말씀과 함께 기도하는 것, 이거는 우리의 생명을 선택한 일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 일천재단 기도회, 일천번째 기도회를 어제부터 이제 실방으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올려주시고 또 인사를 나누시면 교제도 하시고 또 그 제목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함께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계속 말씀을 조금 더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죠? 나의 생각을 읊조리는 게 아닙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내 생각을 읊조리는 것은 멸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마귀의 유혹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읊조려야 됩니까? 내 생각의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려야 합니다.
그러면 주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비추시고 길을 보여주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어떤 것이 주의 길인가? 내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떤 길이 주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우리의 갈림길 아니면 세 갈래길에서 어떤 길이 주님의 길입니까? 라고 우리가 물을 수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기본적인 사실은 하나님의 길은 영적인 즐거움이 있고, 또 하나님의 길은 영혼이 살아나는 그 역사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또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놀랍도록 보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보는 거죠. 그게 이제 영적인 분별, 또 다른 말로 영적 식별이라고 합니다. 조금 이제 어려운 말로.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100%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락들, 그리고 말씀의 분명한 증거로 인해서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들, 희망이 생기는 거죠. 우리의 삶의 절망인데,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이것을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이상하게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놀라운 것들이 우리가 보여지는 것. 이게 뭐냐면 주의 길들에 주의하는 거다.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그리고 뜨겁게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영적인 영안이 열렸을 때 항상 주의 길들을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 악하지 않은 길, 그리스도의 뒤를 쫓아가는 길, 그 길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길을 주의하라. 말씀의 길은 우리의 생명의 길입니다. 우리가 살아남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자신이 말씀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주 세밀하게 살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또 내가 혹시 내 어떤 망상 속에 빠져 있지 않나 살피고, 나의 교만한 마음과 내가 뭔가를 또 얻을 수 있다라는 어떤 그 자기 확신 속에 빠져 있지 않나. 여러분, 우리가 영적 현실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의 길을 주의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현실 앞에 우리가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밤에 주여 말씀의 길을 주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현실을 보게 하시고 영적인 현실을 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우리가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게 이제 말씀의 길을 주의하라 하는 메시지가 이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마리아 오브리가도, 네, 유송일사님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잠시 기도하겠는데, 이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대로 또 응답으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렇게 또 말씀의 길에 주의하라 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법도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의 자리에 말씀으로 채우게 하시고 내 생각을 멈추고 내 생각을 비워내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우리의 소리로 울려 퍼지는 말씀이 충만케 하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주의 길이 보여지게 하시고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는 분별과 식별의 역사가 우리에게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이 주님 앞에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길이 보여지기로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기로 원합니다. 우리의 영안이 열리기로 원합니다. 생명의 길이 열려지기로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주옵소서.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주의 율례를 즐거워하고 주의 말씀 잊지 아니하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길, 우리가 승리하는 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도, discipleship, 그 제자도로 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그래서 율법의 놀라운 것을 보게 하시고 이 놀라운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역사를 배우게 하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불신의 마음이 다 물러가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우리의 마음의 어둠은 다 물러갈지어다. 부정적인 모든 생각은 물러갈지어다. 우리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들은 다 물러갈지어다. 다 끊어지고 비워질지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로고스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어둠의 영들은 물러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우리를 묶어놓고 우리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는 모든 막힌 담들은 다 허물어질지어다. 재정의 물꼬가 트일지어다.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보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하게 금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오직 우리 자신이 아버지 주 앞에 성령의 충만을 받게 하시고 성령의 은총을 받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그 영적인 길을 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나갈 때에 오 주여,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놀라게 하시고 즐거워하게 하시고, 그리고 아버지여, 그 말씀이 너무 소중해서 우리의 목숨을 걸고 그 말씀을 지켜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주님 하나님의 뜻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샤마임의 영적 영성 순례자, 선교 영성 순례자 1기 20명이 모이게 하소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소서. 아버지여, 사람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시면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모여들지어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가슴에 불이 붙을지어다. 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성령의 충만 속에서 영안이 열릴지어다. 그리고 주 앞에 헌신으로 결심할지어다. 나아올지어다. 하나 될지어다. 열방을 향하여 나갈 준비를 시작할지어다. 오 주여, 우리의 마음에 뜨거운 마음을 허락하시고 또 충분한 재정과 달란트를 허락하셔서 그 지역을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로 걸어가야 할 그 선교지를 허락하셔서 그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배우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는 너무 부족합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모든 것이 넉넉하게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선교 영성 공동체가 이렇게 세워나가게 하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영성 선교 순례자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오 주여, 매년마다 우리가 기도하며 1년 동안 기도하며 그 지역을 위해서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그 어둠을 물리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할 때에 홍해가 갈라지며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지며 오직 하나님의 아버지의 세미한 음성이 들려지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며 아버지 죽은 자가 살아나며 주여 정말 아버지 병든 자가 치유를 받으며 아버지의 손을 얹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우리가 자신이 말씀을 부여잡음으로 오늘 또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귀에 들리도록 우리의 목소리로 주의 말씀을 고백드리고 성령 안에서 그 소리가 울려 퍼져서 우리의 영혼에 주의 길로 보여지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로 보여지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아버지여, 주의 종들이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지키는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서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로고스의 말씀이 우리 안에 실제적으로 역사하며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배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오지요 이 밤에도 1000번째 기도회, 1000번째 제단 쌓는 기도회가 다섯 번째 맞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예비하신 사람들이 모여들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모여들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이제 준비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이제는 선교지를 바라보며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헌신한 자가 모여들지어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며 기뻐할지어다. 주여, 우리로 영적 싸움에서 이기게 하옵소서. 오 할렐루야, 영광 받아 주옵소서. 말씀의 길을 보여주옵소서. 인생의 길을 보여주옵소서. 우리가 살 길을 보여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일어서는 길을 보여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의 역사를 보게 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시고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리아 아고스타, nice to meet you. Welcome. God bless you. Jesus bless Maria Augusta, Brasilia.
할렐루야. 아멘. 유성희 집사님, 하나님께서 유성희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중에 또 함께 일천번째 참여하는 모든 영혼들 위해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 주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Soli Deo Gloria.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영광 받아 주옵소서. 마리아, thank you so much. 예. Bless you. 예, 유성윤 집사님 감사합니다. 또 그의 많은 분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선교지를 향해서 한번 우리가 불타는 마음이 있는 분들 함께 동참하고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어 선교 영어도 지금 시작했죠, 여러분. 함께 이제 공부하면서 선교지를 향해서 기도하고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행복한 밤 되시고 또 다음 우리 또 샤마임 그 1000번째 제단 쌓기 여섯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기쁘기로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로 합니다. 행복한 밤, Have a good day. 좋은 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